충주가 중부 내륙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중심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 권리를 찾는 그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충주는 물의 중심입니다. 한강의 중심입니다. 수도권의 수자원을, 식수를, 산업용수를, 농업용수를 칠십 퍼센트 이상을 보내주는 생명의 물의 중심. 충주는 중부 내륙 길의 중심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중부 내륙 철도가 개통되면서 올 시월 달에 문경새재가 열리고, 그렇게 해서 문경으로, 김천으로, 대구로 기차가 달리게 됨으로써 이제 중부선의 시대, 중부 내륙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충주는 충청북도의 여러 도시 가운데 고구려 백제 신라의 문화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중원의 땅으로서, 그렇게 해서 고구려의 역사가 이곳에 엄존하는 그런 문화의 전통의 역사의 그런 도시라고 생각합니다.